조선 해양 분야의 기업에서 필요하다고 하는 산업 디지털 트윈 전문가. 여러분들은 준비하고 계신가요? 혹시 아직도 준비 못하신 분들은 여기를 주목해주세요. 울산 경남 지역 디지털 인재 육성을 위해 울산 경남 지역 혁신 플랫폼 스마트제조ICT사업단과 기업이 협력하여 만든 USG코딩 오픈 메타 캠퍼스 프로그램을 소개합니다. 울산 경남 지역 대학교 4학년부터 취업 준비생 대상으로 2023년 12월부터 2024년 5월까지 조선 해양에 맞춘 체계화된 디지털 교육, 조선 해양산업의 디지털 기획 전문가 육성을 위한 조선 해양 DX 기획과정, 쉽고 빠르게 업무 효율을 높이는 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 과정, 진짜 데이터와 정보만을 돋보이게 만드는 파워 BI 활용 시각화 과정, 업무 효율을 배가시키는 로봇 자동화 활용 교육 과정, AI 프로그래밍의 기반을 쌓는 파이썬 활용과 손코딩으로 잡는 머신러닝 핵심 알고리즘, 조선해양 DX 기술 교육 과정, HD현대, 한화오션 외 다양한 기업 현장 전문가와 연계하여 실제 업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실질적 교육 실시, 교육비 걱정 없는 100% 무료 수강, 매달 출석률 80% 이상 대상자에게 혁신인재 지원금 50만원 지급. 울산 경남 지역 디지털 인재 육성을 위한 USG코딩 오픈 메타 캠퍼스 프로그램. 여러분도 산업 디지털 트윈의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